아멘. 아름다운 아침입니다. <laughs> 제 남편이 저에게 말해준 저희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laughs> 잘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잘 잃어버려서 뭐가 이렇게 좀 마음이 나빴다가도, 예전부터 그랬어요. 마음이 나빴다가도 다음날 되면 그 감정만 남아있고 그 내용이 잘 기억이 안 나서 더 이상 싸움을 할 수가 없어요. 생각이 안 나서. 그래서 그것이 저희 장점이라고 그럽니다. 잃어버려줘서. 그래서 음, 어떤 기도하는 분들이 이렇게 말씀도 해주세요. 잃어버리는 은사가 제일이다. 그게 제일 좋은 것이다. 이렇게 위로를 주시기도 하고 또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제가 자부심을 갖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살아가면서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잊지 말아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다 잊어버리고 살아도 절대적으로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나의 주관자 되시고 나의 주인 되신다는 그러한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날마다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되는데 이것을 또 늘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니라 슬슬 망각하기 시작하면 어떠한 일이 오느냐. 이제 내가 높아지고 내가 하고 내 생각들이 슬슬 자리를 차지해서 나도 모르게 교만해지는 그러한 일들이 발생합니다. 어제 다니엘서 이 장 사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아멘. 이 장에서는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이 꿈을 이렇게 잘 설명해주고 풀어주니까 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하나님을 격하게 찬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갔을까요? 그 사실도 잠시 가고 오늘 본문에 보면 일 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아멘. 두라 평지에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을 위해서 큰 금신상을 만들었습니다. 잊어먹었어요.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시라는 걸 잊어먹고 높이가 어떻게 됐냐면 자그마치 육십 규빗이라고 하면 우리가 잘 모르니까 보통 아파트 한 구 층, 십 층 정도의 높이에다가 한 삼십 미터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그 당시에는, 지금은 뭐 별거 아니죠. 아파트 구 층, 십 층 건물이 별거 아니고 뭐 엄청 발달돼서 많이 세워놓지만 그 당시에 아무 건물도 없는 그 당시에는 어마어마한 그 사이즈의 그런 규모의 신상을 만든 것입니다. 분명히 봤어요. 느부갓네살 왕은 꿈에서 황금 신상이 돌에 의해 부셔져서 산산조각이 나고 다 없어져 버리는 것을 보았음에도 이 불구하고 다 잊어먹고 이 눈으로 보여지는 신상의 모습이 마음에 크게 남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 신상의 모습이 마음에 남아서 신상을 아주 크게 세워놓고 세워놓고 모든 관원들을 이제 본인의 눈에는 멋들어지게 보였겠죠. 너무 자랑스럽고. 그래서 모든 지방의 관원들을 다 불러 모았어요. 모든 리더들을 다 소, 속속들이 다 불러 모아서 이 낙성식에 참석을 시키고 또 그 신상에 절을 하게 합니다. 경배를 하게 하는 것인데요. 그것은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권위, 나 이 정도의 사람이야, 내 왕권이 이 정도야, 이런 것들을 아주 많은 이들에게 보여주고 자신을 이렇게 높여서 세상에 과시하고 군림하고 싶은 아마 그러한 아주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교만한 행위였습니다. 근데 우리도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 나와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 되십니다. 주님만이 나를 이끌어 주실 분이십니다. 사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오늘 우리도 고백을 하지만 다음날 되면 또 같이 기도하지 않으면 잊어먹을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날마다 주시는 그 은혜에 젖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또 내 방법을 생각하게 되고 내 뜻대로 해석을 하게 됩니다. 내 좋을 대로, 아 이건 이런 거 아니야, 이렇게 내 생각이 자꾸만 치고 들어와서 우리의 삶이 변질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변질되는데, 느부갓네살의 오늘 본문에서 이제 신상에 절하지 않겠다는 믿음의 결단을 한 이 세 친구가 있었죠. 다니엘이 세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은 그들에게 다시 한번 배려를 해주었어요. 기회를 한번 더 주었습니다. 다시 보면 너희가 다시 생각해서 이렇게 절을 해라. 왜 하지 않았냐. 이제 나왔을 때 얘기하는데 다니엘이 세 친구는 정면 도전을 했습니다. 느부갓네살에게, 감히 왕에게 우리는 하지 않겠다. 뭐라고 그러냐면 이제 왕이 신상에 경배하지 않는 이들에게는 풀무불, 즉 이게 뜨거운 용광로와 같은 그 불 가운데 활활 타는 불 속에다가 던져놓겠다, 이렇게 무시한 폭탄 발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그랬냐면 십칠 절에 보겠습니다. 본문 십칠 절에 오늘 보면 이 세 친구들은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금신상을 만들고 많은 이들에게 경배받고 싶었던 그 느부갓네살은 그저 탐욕적인 한 인간에 불과할 뿐이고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건지실 수 있고 왕의 손에서도 건지실 수 있다라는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십팔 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고백이죠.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세 친구들은 오직 하나님만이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심을 잘 알았습니다. 잘 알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뜨거운 불에다 집어넣는다고 하는데 생명을 걸고 우상숭배를 거부하고 믿음을 지켜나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뭐라고 고백했냐면 아무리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들어설지라도 하나님만이, 오직 하나님만이 자신을 지켜주실 것이며 혹 지켜주지 못한다고 하여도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을 신처럼 여기지 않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신으로 섬기겠다라는 이러한 믿음의 결단을 하고 고백을 합니다. 이 세상 가운데 나가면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를 무섭게 하는 이 풀무불이 항상 타오르고 있습니다. 활활 타오르고 있는데 이 오늘 어떻게 했느냐? 이 십구 절, 십구 절에 보실게요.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화가 났습니다. 감히 내가 지들한테 어떻게 배려를 해주고 여태까지 먹이고 입혀주고 그렇게 다스리는 권세를 주었는데 화가 났어요. 내 말을 거역해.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칠 배나 뜨겁게 하라 하고. 이렇게 화가 나니까 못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 풀무불 안 그래도 뜨거워서 죽을 지경인데 칠 배나 더 뜨겁게 하라 이렇게 명령을 한 것은 정말 음, 굉장한 벌인데 결국 어떻게 했느냐. 그 주변에 이 세 친구들을 옮기던 사람들까지, 가까이 가던 사람들까지 다 타, 타 죽었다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뜨거운 불, 풀무불에 이 세 친구들은 결국 던져지게 되고 맙니다. 던져지게 되는데 그들이 누구를 선택했습니까? 하나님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 믿음의 대가가 굳이 풀무불 속에 들어가지 않아도 되었는데 자신들의 선택으로 인하여 그 뜨거운 불 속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거를 어, 불사하고 들어 일사가고죠. 그것을 불사하고 들어가게 된 건데 음, 우리 생각을 해봤어요. 저, 저 이런 상황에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 이렇게 참 여기서 이제 믿음 없는 말을 하면 안 되지만 이런 상황을 맞았다면 내가 과연 어떻게 행동하였을까? 굳이 풀무불이 아니어도 어, 우리가 지금 살아가면서 예수를 잘 믿고 예배도 잘 드리고 헌금도 잘 내고 하나님 앞에서 잘 하였는데 아, 뭔가 일이 잘 안 되고 풀리지 않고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아, 정말 내가 하나님을 믿고 여기까지 의지하면서 나와왔는데 결국 나에게 주는 게 이런 고통인가? 이런 대가가 이것밖에 없나라고 원망하고 나도 모르게 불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면 또 이런 것도 있겠죠. 어찌 보면 타협하는 거예요. 아니 뭐 고개만 살짝 잠깐 숙이면 되는데 이 고난을 비껴가는 것, 그것이 지, 세상의 지혜야, 지혜로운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찌 보면은 그 잠깐 숭배하는 게 별게 아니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 세 친구들은 잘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통치자이심을 잘 알았기 때문에 그들은 부정하게 그 부정하고 이 비겁하게 영광을 얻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절대적인 신앙으로 맞섰습니다. 아, 풀무불 가운데 죽던지 하나님이 살리시든지 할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그 죽음의 위기 앞에서 믿음을 지켜내고 증명을 하여 보였습니다. 고난이 있어야 내가 지금 어떤 신앙의 그 위치에 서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고난이 다가오면 알 수가 있죠. 빠르게 반응하는 사람이 있고 빠르게 불평하는 사람이 있고 아 빨리 무릎 꿇고 엎드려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있고 여러의 부류가 있지만 그걸로 나의 신앙의 척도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 어떻게 됐느냐, 이 결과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한번 보면 이 불을 칠 배나 더 강력하게 하였기에 주변에만 가도 불에 다 타 죽을 지경인데 밖에서 계속 이걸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 십구 절에 한번 볼게요. 십, 아, 이십오 절 보겠습니다. 본문 이십오 절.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무슨 일일까요? 세 사람을 집어넣는데 네 사람이 보였습니다. 이 왕의 눈에. 하나님께서는 신의 아들과 같은 형상을 가진 존재, 즉 천군과 천사를 파송하여서 세 친구들을 보호하셨습니다. 어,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느냐? 그들은 머리털도 하나도 그슬리지 아니하였고 겉옷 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옷자락이라도 다 탄 냄새를 나야 되잖아요. 근데 그러지도 않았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풀무불의 고난 가운데 생명을 걸고 믿음을 지킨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지키고 보호하셨습니다. 다 지켜내셨습니다. 그것을 다 바라보고 묵도한 느부갓네살은 하나님 같은 분이 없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릎 꿇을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어떻게 고백을 하느냐, 이십팔 절에 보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아멘. 하나님을 부정하고자 하였던 느부갓네살은 자기 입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지켜낸 세 친구들은 풀무불보다 더 강력하게 뜨거운 하나님의 보호를 온몸으로 체험하고 은혜를 온몸으로 누렸습니다. 그래서 더불어 어, 이 모든 정황을 목격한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전보다 더욱 바벨론, 바벨론 지방에서 높임을 받았더라라고 오늘 말씀은 삼십 절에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겪는, 오늘 우리가 겪는 풀무불 같은 그러한 고난이 있습니다. 또 시험도 다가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시험이 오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들을 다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아닙니다. 오직 한 가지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리하지 아니실지, 아니하실지라도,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진리이신 하나님을 향한 그 절대적인 믿음, 하나님이 옳다라는 믿음, 이렇게 하셔도 저렇게 하셔도 결국은 하나님이 옳았다라는 이러한 절대적인 믿음만이 우리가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 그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일곱 배나 뜨거운 풀무불 가운데서도 머리카락 한 올 그슬리지 아니하고 옷자락 하나 그슬리지 아니하고 안전하게 보호해 주셨음을 믿는 그 큰 믿음으로 세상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그 칠 배나 더 강력하고 뜨거운, 사람들이 가까이 가기만 해도 불타 죽었던 그 풀무불 가운데서도 다니엘의 세 친구를 하나님 살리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셨던 주님, 오늘도 그 주님이 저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어, 이 세상 가운데 세상을 이기는 힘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늘 하루를 이겨내며 살아가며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